난 부자야. 하나, 둘. 우와, 난 돈도 엄청 많고, 아이 기분 좋아. 세금을 더 빨리빨리 걷어야 되는데 왜 이렇게 사람들이 안 오는 거야? 삭개오님, 삭개오님, 저 왔어요. 삭개오님, 삭개오님이 저한테 세금 걷는다고 돈 빨리 가져오라고 그랬는데 제가 밥 먹을 돈도 없어요. 아니, 그게 무슨 소리야? 지금 돈을 가져오라고 한 지가 언젠데 아직도 이렇게 빈손으로 오면은 나는 뭐 먹고 살란 말이야. 아유, 정말 안 되겠네. 삭개오님, 삭개오님, 저예요. 저도 역시 빈손이에요. 저도 우리 애기가 아픈데 병원 갈 돈도 없다고요. 아니, 여기 지금 군사들이 이렇게 많은데 그게 하나도 안 보인단 말이야. 군사요? 군사 안 보이는데? 아니, 그래서 지금 아무도 잡아가지 않는다고 돈을 안 내겠다는 거야, 뭐야? 그래서 혹시 몰라서 갖고 왔는데 여기요. <laughs> 그럼 그래야지. 돈을 많이 내야지. 내가 니네들 돈도 많이 걷어서 로마 황제님한테 바치고, 그리고 남은 돈은 살짝 내가 가져야지. 하하하, 아주 기분 좋아. 잘했어. 돈을 더 갖고 오라고, 더 갖고 와. 이렇게 삭개오는 세금을 걷는 세리라는 직업을 갖고 있는 사람인데 많은 사람들이 돈이 너무너무 많은 삭개오를 미워했어. 왜냐하면 돈을 억지로 더 많이 많이 모아서 내 주머니에 쏙, 내 주머니에 쏙 넣었기 때문이에요. 그러던 어느 날 이 삭개오가 사는 마을에 예수님이 오신다는 소문이 들리기 시작했어요. 어? 여보, 여보, 예수님이 오신대요. 어? 예수님이 오신다고? 예수님이 오신단 말이야? 응? 여보, 예수님이 오신대요. 여러분, 마을 사람들 내 말 좀 들어봐요. 예수님이 여기 오신대요. 그러니까 우리 서둘러서 예수님이 뭐 하시는지 한번 볼까요? 어? 삭개오도 예수님이 보고 싶었어요. 그런데 이 많은 사람들 좀 봐요. 길거리에 예수님을 보겠다고 많은 사람들이 와서 웅성웅성 웅성웅성 시끌시끌 시끌시끌 예수님을 한번 보겠다고 사람들이 많이 찾아왔어요. 그러다 보니 삭개오는 키가 컸어요? 작았어요?
삭개오는 키가 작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 사이에 가려서 아무리 예수님을 보려고 해도 예수님을 보고 싶은데 비집고 들어갈 수가 없잖아. 아, 나도 예수님 만나보고 싶은데 아, 정말. 그때 바로 삭개오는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요. 어? 그렇지. 아, 좋은 생각이 났어. 내가 키가 작지만 저 나무 위로 올라가서 예수님을 봐야겠다. 그래서 뽕나무 위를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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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고 올라갔어요. 자, 이제 꼭대기에 도착한 우리 삭개오는 예수님을 아주 잘 볼 수가 있었어요. 그때 예수님이 어디를 보고 있어요? 삭개오를 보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삭개오야, 거기 나무에서 내려와라. 어머, 예수님이 나를 보신 거야? 어떡해. 정말이에요? 그래, 삭개오야, 너 나무에서 내려와. 오늘 내가 너희 집에 가려고 한다. 오늘 나와 함께 있자. 정말요? 예수님, 정말 저랑 같이 계셔줄 건가요? 삭개오는 너무너무 기분이 좋아서 당장 뽕나무에서 내려와서 예수님께 달려갔어요. 자, 이제는 둘이 삭개오의 집으로 갑니다. 사람들이 수근수근 수근수근. 아니 뭐야, 삭개오는 우리 돈을 뺏는 나쁜 사람인데 왜 예수님이 저 나쁜 사람이랑 같이 있는 거야? 정말 이상한데? 예수님은 원래 남에게 엄청 친절하고 가난한 사람을 돕는 분이신데 저렇게 부자에 저렇게 남의 돈을 뺏고 욕심 많은 사람이랑 같이 계시다니 정말 궁금해. 사람들이 수근수근 하면서 삭개오 집에 가게 됐어요. 삭개오는 예수님에게 말해요. 예수님, 제가 남의 돈을 혹시 더 많이 빼앗았다면, 제가 이만큼 빼앗았다면 이만큼 더 많이 돌려주겠어요. 제가 욕심 부려서 꿀꺽꿀꺽꿀꺽 다 먹었던 그 돈, 나 혼자 잘 먹고 잘 살겠다고 꿀꺽꿀꺽 먹었던 그 맛있는 빵 제가 다 나눠줄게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와, 삭개오야, 오늘 너희 집에 구원이 임했다. 너 정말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야. 그러자 삭개오는 너무너무 기뻐서 어? 제가 혹시 당신의 옷을 빼앗은 게 있다면 제가 더 많이 돌려드릴게요. 저한테 옷이 있으니 옷을 가져가세요. 하고 옷을 입혀주고, 저는 배고파요. 저는 배가 고파요. 아, 그래요? 배고픈 분에게 제가 빵을 줄게요. 저는 우리 애가 아파서 돈이 필요한데. 그래요? 그러면 돈도 줄게요. 이렇게 예수님을 만난 삭개오는 모든 사람에게 베풀고 남을 배려하고 친절하게 예수님의 사랑을 나누었어요. 우리 친구들도 삭개오처럼 이제부터 달라져서 욕심 부리지 않고 친구들과 다투지 않고 사이좋게 예수님 사랑하며 우리 친구 사랑하면서 그렇게 오늘 하루 보낼 수 있겠어요? 목소리가 너무 작아요. 다시 한번 전도사님이 아주 아주 작은 소리로 물어볼 건데, 작은 소리로 물어봐도 세상에서 가장 큰 목소리로 네, 네, 예수님 하고 부르는 거예요. 전도사님이 질문할게요. 다시 한번. 우리 친구들, 변화된 삭개오처럼 이웃을 사랑하면서 예수님 사랑하면서 살겠어요?
네, 네, 예수님.
예수님! 와, 최고! 자, 그럼 우리 무릎은 꿇고, 두 손은 모으고, 두 눈은 감고 같이 기도할게요.
고, 모으고, 감고.
전도사님 따라하세요.